어, <clears throat> 우선 오늘 제이 부 실행 이런 그 주제로 시작하기 전에 다음 주 걸 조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삼 부와 사 부는 조금 길어요. 그래서 요거를 반, 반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 부는 백이십일 페이지까지, 그러니까 그리고 삼 부의 뒤에 부분, 그 나라와 권력 이런 주제로 또 삼 부 끝까지 하겠고, 그 다음 주에는 그 다음에 사 부도 이렇게 좀 그 이백오 페이지까지 먼저 한번 끊고, 그 다음에 그 뒷부분 전체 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이 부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 그 신부님께서는 첫 번째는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에 대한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에 대한 치유에 대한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는 용서 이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개로 나눠서 이렇게 설명을 하셔요. 그래서 그 각각의 의미들 조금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 이제 여기에서 그 예수님께서는 요한, 세례자 요한, 선지자 요한의 예를 따라서 요르단강에서 세례를 주는 것으로 활동을 시작했을지는 모르나 곧 그만두었음에 틀림없다. 그러니까는 예수님께서 세례를 주셨다는 이야기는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요한복음 삼 장과 사 장에 이렇게 예수님께서 어 그렇게 제자들과 함께 머무르시며 세례를 주셨다, 이런 구절이 나오고, 또 예수님께서 세례를 준다는 소문을 바리사이들이 들었다, 이렇게 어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 세례를 주신 것으로 활동을 시작했지만 어 그만두고, 그만두시고 예수님은 그 대신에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을 찾아 도와주고 봉사하는 일에 나섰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어 예수님의 두 번째 결단, 어, 세례자 요한의 길을 선택하신 것이 첫 번째 결단이었고, 두 번째 결단은 그 길 잃은 어린 양들을 도와주고 어, 찾고 도와주고 봉사하는 일에 나선 것이 두 번째 결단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그래서 가난하고 죄짓고 죄인으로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고 병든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해줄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고 결심하시고 결행하시는 것, 그것이 이제 예수님의 두 번째 결단이다. 그래서 복음서에 나오는 그, 이, 그 예수님께서 관심을 기울이던 사람들, 어, 가난한 사람, 소경, 절름발이, 앓는 사람, 중풍병자, 나병 환자, 거지, 굶주리는 사람, 우는 사람, 불쌍한 사람, 죄인, 창녀, 세리, 과부, 귀신 들린 사람, 박해받는 사람, 억눌린 사람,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 이 모든 사람들, 그들을 가난한 사람이나 작은 사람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렀다. 반면에 바리사이들은 그런 사람들을 죄인, 율법을 모르는 무리라고 불렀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날 이런 사람들은 하류계급 혹은 피압박자 이렇게 부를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복음서의 가난한 사람들, 사람들이라는 말은 경제적으로 빈곤한 사람들만을 얘기하지는 않지만 틀림없이 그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뭐 그렇겠죠. 예, 가난한 사람들. 그래서 이제 그 가난한 사람들이 이렇게 경제적으로만 가난한 사람들을 지칭하지는 않지만 어, 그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포함하고 있다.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 음, 이 사람들, 그때나 지금이나 이 가난한 사람들의 첫 번째 제일 괴로움은 부끄러움과 창피함이다. 자존감이 없는 어, 사람들, 남에게 늘 의지해야 되는 사람들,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 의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는 사람들, 하느님의 자비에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들이다. 이것이 이제 복음서에서 얘기하는 가난한 사람들을 얘기를 하고, 두 번째는 죄인이라는 말은 사회, 사회적으로 버림받은 사람들, 즉 율법과 전통에서 벗어난 사람들, 죄스럽거나 부정한 직업을 가진 사람들, 즉 창녀, 세리, 어, 세리가 가난한 사람들은 아니지만 정신적으로는 가난한 사람들이다. 그래서 이렇게 어, 죄스럽거나 부정한 사람들, 뭐 이런 목자들도 거기에 포함된다. 아시겠죠? 목자들 뭐 다 어, 남의 땅에 가서 자기 그 양들을, 자기 양도 아니지, 그러니까 남의 직업적으로 이렇게 맡아서 치르는 양들을 먹이기도 하고, 또 양 한 마리 몰래 살짝 먹고 뭐 이렇게 거짓말하고 이런 사람들로 이렇게 손가락질 받던 사람들, <clears throat> 뭐 십일조를 바치지 않는 사람들, 안식일과 정결 예식을 지키는데 태만한 사람들이 다 죄인들 안에 들어갔다. <clears throat> 예. 그래서 이런 열등한 인간으로 이렇게 취급받고, 어, 이런 의미에서 그들은 어떤 의미에서 묶인 자나 갇힌 자였다. 그들의 고통은 좌절과 죄의식과 그럼으로써 불안한 삶의 형태를 취하고 있었다. 이것이 이제 죄인. 그 다음에 이 병자들은 또 어떤 사람들인가? 신체적 질환과 정신적 질환, 이런 것들에 같이 이렇게 시달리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 당시에는 악령의 작용으로 생각되었다. 어, 벙어리, 귀머거리 영, 어, 뭐 이런 것, 그다음에 음, 더러운 영이 들린 사람, 병마에 시달리는 여자, 시몬의 장모, 하여튼 열병, 이런 나병, 중풍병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죄로 말, 말미암아서 그 사람 안에 악한 영이 들어갔다라고 이렇게 죄의 벌로서 이런 재앙을 받았다라고 이렇게 취급받았고, 그래서 요한복음 구 장에 나오는 태생소경의 이야기에서 누가 죄를 지었기에 저 사람이 눈먼 사람으로 태어났습니까? 라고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죄와 고통을 연결시키는 데에는 예, 이런 것은 죄를 지었다, 이렇게 병마로 고통을 받는다는 것은 죄를 지었고 그 죄라는 것이 자기 자신이나 다른 사람에게 어떤 해를 끼친다는 것을 이렇게 말해준다.
그 외에 또 예수님께서 이렇게 그 도와주기로 마음먹은 사람들은 각종 한계 상황에 처한 사람들 또는 소외당한 사람들, 어, 억압받는 사람들, 박해받는 사람들, 잡혀간 이들, 어, 당시에 팔레스타인, 팔레스티나죠. 팔레스티나 주민의 압도적인, 어, 압도적인 다수 성서학자들이 이것을 어, 여러 가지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상, 상위 계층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그 다음에 중산층이 어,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이 하층민을 이루고 있는 압도적으로, 어, 이렇게 그 다수를 차지하는 것이 하층민들, 먹고 사는 것을 걱정해야 되는 사람들, 이런 그 이런 사람들을 복음서에서는 군중 또는 무리라고 불리던 사람들이다. 이제 요 앨버트 놀런 신부님만 제가 요렇게 주장하는 그 분들을 그렇게 별로 못 봤는데, 앨버트 놀런 그 이 그 신부님은 예수님은 중류 계급 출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셔요. 근데 뭐 본인은 본인 나름대로 또 연구의 결과이기도 하겠죠. 우리는 보통 그분은 가난한 목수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근데 그 당시에 목수라는 그 단어를 나타나는, 나타나는 이거 텍톤이라는 말, 말 자체가 목수, 건축기술자를 의미를 하는데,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를 갖고서 이렇게 하는데, 농민보다는 위에 있고 어민보다도 위에 있는 어떤 조금 뭐 중산층에까지는 못 가지만은 서민층 중에서는 조금 위에 있는 기술자 정도로 이렇게, 어, 뭐 하는 노동계급 이렇게 해석하는 분들이 다수예요. 또 어떤 분들은 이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텍톤이라는 그 목수라는, 예수님 스스로를 목수라고 복음서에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을 그냥 광범위한데, 어 그냥 뭐 뭐라고 할까, 허드레 일을 하면 이렇게 목, 목수를 하기 위해서 뭐 가게를 차려놓고 이렇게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집집마다 이렇게 간단한 수리를 하시는 분, 이렇게 하는 책들도 저는 읽어봤습니다. 좌우간 어, 어찌됐든 간에 앨버트 놀런 신부님은 이런 중류계급 출신이다. 이렇다 할 특별히 불리한 조건이 없는 사람이면서도 하류 가운데 최하류의 사람들과 어울려 사귀고 또 그들과 같은 사람이 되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스스로 선택하여 버림받은 자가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런 왜 예수님께서 그들을 돕기로 이렇게 결심했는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는가? 결심, 마음만 먹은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바로 연민, 자비, 그것이 동기가 된다. 그래서 우리가 뭐 가엾, 가엾은 마음이 드시어, 어, 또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이런 말들 우리 자주 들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 단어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이 단어는 감정의 근원, 근원으로서 인간의 내부를 이렇게 의미한다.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이 단어를 적절히 한국어로 번역할 수 있는 단어가 없다라는 것인데, 정말 마음속 깊숙한 곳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공감하는 마음이고 어떤 이런 고통, 사람들이 받고 있는 고통에 대한 반응으로서 어, 한국말로 좀 그냥 그래도 좀 가까운 말은 애간장이 녹는 그런 어, 그 고통에 대한 반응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이죠. 하물며, 하물며 이렇게도 얘기하십니다. 지금 현재 억눌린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통이 예수님에게 그처럼 큰 영향을 미쳤다면은 훨씬 더 큰 엄청난 고통이 내다보이는 미래, 앞날의 전망이 그에게 미친 영향이야 더 말할 나위도 없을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레미야처럼 예수님도 흐느껴 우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례자 요한은, 선지자 요한은 회개의 세례에 호소했는데 예수님은 온 인생을, 인생을 사람들의 온갖 형태의 고통과 불안과 병고, 영적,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구조적인 그런 압박에서는 모든 불안 이런 것을 해서 해방시키기 위해서 이 두 번째 결단을 이렇게 내리셨고 그것을 행하셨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주제는 이제 지금까지 얘기한 것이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고, 이제 그 두 번째 얘기는 그 치유라는 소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시에도 의, 의사도 있었고 어, 의원도 있었다. 근데 극소수에다가 의, 의학 지식도 한정되었다. 그 다음에 무녀의, 어, 복제사, 뭐 말이 좀 어려운데 아마 무당, 어, 무당 같은 전문 구마자들도 있었다. 아, 그러죠? 우리 성서에 보면 그런 예들이 나와 있습니다.
어, 근데 예수님은 당시에 이런 치유자들과 그 누구와도 달랐다. 어, 예수님은 치유를 믿음에 의거했다. 어, 치유 효염을 나타내는 것은 기도 자체가 아니고 믿음이었다. 뭐 우리가 다 잘 알다시피 예수가 치유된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어, 결국 예수가 말하는 것은 자기가 환자를 낫게 한 것이 아니라 어, 믿는 이에게 모든 것이 가능하다. 어, 그 병자에게, 그 고통 중에 있는 사람 안에 믿음을 불러일으켰다. 하느님이 하실 수 있고 하느님이 참되시고 하느님이 선하시다는 그 믿음과 확신을 불러일으킴으로써 그 사람들을 치유하셨는데 이것은 그 누구의 치유와 또 달랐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세례자 요한이 회개의 세례에 호소했던 거기에서 예수님은 회개가 아니라 신앙에 호소했다. 믿음에 호소했다. 음. 세상을 치유하고 구원할 수 있는 것은 불가능한 일을 성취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믿음의 힘이다. 그 믿음, 믿음이 뭐냐? 이제 제가 이 부분에 계속 오후에 틈틈이 생각하고 머물렀는데, 어, 솔직히 말해서 확실히 그걸 다 알아듣지는 못하겠어요. 근데 이런 거죠. 어, 믿음은 선한 확신이고 참된 확신이다. 하느님이 인간에게 선하시며 악을 이길 수 있고 또 이기시리라는 그 확신들을, 어, 그 믿음을 예수님께서 가지셨고, 그리고 이 확신을 그 이 병자들에게 그 안에서 불러일으키시고, 그리고 그 힘이 그 병자 안에서 작용함으로써 어, 이렇게 그 치유로 이끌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믿음의 창출자이다. 예수 자신의 믿음, 예수 자신의 확신이 그들 안에서 이 믿음을 일깨웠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셔서 다음 주에 좋은 발표를 부탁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한 사람의 믿음, 예수님의 믿음이 그 병자, 다른 사람 속에 있는 믿음을 어, 일깨울 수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른 사람들 속에 이, 이 믿음을 일깨우러 파견되어 나갔다. 하느님께서 선하시고 하느님이 참되시고 하느님의 우리 생명의 근원이시고 이런 것들, 우리를 정말 하느님께서 우리를 그 당신 생명으로 어, 초대하시고 부르신다는 이 믿음을 전하러 어, 파견되어 나갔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수님의 고향 나자렛에서는 이런 믿음이 없었다. 그래서 거기에서는 어떤 기적이나 두드러진 치유가 일어나지 않았다. 어, 갈릴리아와 다른 곳에서는 사람들이 병이 낫고 악령들이 쫓겨났으며 나병 환자들이 깨끗해졌다. 해방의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기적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셔요. 여러분들 책을 좀 참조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기적이 뭐냐? 어, 하느님의 행동이며 하느님의 강력한 역사이고 또 우리가 표징이라고 부를 수도 있다. 어, 하지만 예수님은 기적을 행하기를 극도로 꺼려 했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극도로 꺼려 했었다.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에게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끊임없이 요구했고 그때마다 예수님은 거절하셨다. 그들이 찾고 있던 것은 예수가 하느님의 보내심을 받은 예언자임을 입증할 만한 기적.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표징은 하나도 주어지지 않으리라고, 기적적 표징을 요구하는 세대는 사악한 불신의 세대, 세대라고 단호하게 선언하고 거절하셨고, 예수님의 치유의 기적을 행한 예수님의 동기는 무엇을 증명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연민에 대한, 인간 고통에 대한 연민이다. 예. 그래서 사람들을 고통과 고통에 대한 숙명적 체념에서 해방시키는 것이 예수님의 유일한 소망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 어, <clears throat> 두고두고 우리가 기도하고 또 생각해보고 어, 이런 것들 좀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우리 각자의 언어로 각자의 방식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마지막 주제가 이제 용서라는 것이죠. 용서.
세례자 요한은 죄인들에게 설교를 했, 했고 또 당시 예수님 시대 때 유명한 랍비 하니나 벤이라는 그 사람은 죄인들에게 악령, 죄인에게서 악령을 쫓아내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설교도 하시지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악령을 쫓아만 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죄인들과 하나가 되었다. 막 구마 행위를 하면서 다니시는 것도 아니고, 그죠? 막 장황한 어떤 그 용서를 위한 설교를 하신 것도 아니고 예수님은 죄인들과 하나가 되었다. 자기 길을 가시면서 만나시면서 거지, 세리, 창녀와 어울려 사귀고 있었다. 그 당시는 유다인들 사회, 지금도 굉장히 그 계급 사회이고 그런 사회이지만 신분의 장벽, 장벽이 그때보다 훨씬 더 엄격했던 그 사회 안에서 예수님은 그 장벽을 허물어, 그 장벽의 터부를 완전히 허물고 그 안에서 그들을 받아들이고 실제로 세리와 친구들의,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 어, 뭐 이렇게 불리워졌다고 복음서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환대했고, 어, 뭐 그런 이야기들을 복음서 안에 이렇게 우리가 몇 군데에서 찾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뭐 자케오도 마찬가지다. 원로급 세리였는데 직업 때문에 결국 죄인 축에 들었지만 그들과 어울렸고, 어, 이렇게 예수님은 이런 잔치스러운 모임, 이렇게 표현을 했네, 책에는. 이런 잔치스러운 모임을 무척 소중하게 여겼다. 이렇게 예수님에게 식탁의 자리는, 빵을 나누는 자리는 이런 환대의 자리였다. 그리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그를 따르던 사람들, 즉 예수님의 제자들, 교회는 이 바로 이 환대의 자리를 계속하고 있는 것이다. 딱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그냥 전례 예식의 한 부분이 아니라 이 자리는 근본적으로 예수님이 어떤 그 자, 당시에 있었던 그 장벽을 뛰어넘는 자리, 죄인들과 하나 되는 자리로서 어, 이 식탁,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셨냐면은 그 두레상 사귀임 이런 말을 했는데 그 식탁 우정입니다. 이거 friendship 뭐라고 하더라 영어로 음, table friendship인가 뭐 자관 그렇게 영어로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어려운 말을 썼는데 두레상 두레상 사귐 이렇게 책에서는 번역했는데 식탁 우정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복음서 안에서 중요한 예수님의 그 어떤 복음적 태도이고 복음적 툴, 툴이었습니다. 그래서 식탁에서 우리가 미사 성, 미사 성체성사 안에서 일어나는 것은 이런 장벽을 뛰어넘는 어, 이런 것들이 처음부터 되어 있고, 그게는 기본적으로 어, 그들의 죄에 대한 용서, 뭐 너 죄인, 죄를 용서하겠어, 뭐 이래야지 용서돼, 이런 게 아니라 그들과 함께 하면서 그냥 그것이 용서의 표징이 돼버렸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것이죠. 예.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이 쭉 있습니다. 예수님의 치유 동기는 또한 연민이다. 연민이다. 치유하는 힘은 믿음의 힘이다. 죄를 용서하는 힘도 믿음의 힘이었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이야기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대충 요 정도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책 그냥 이렇게 요 이 부에서 좀 가난하고 억눌린 사람들, 그 다음에 치유, 용서 이런 주제들 가지고 조금 이렇게 머물러 보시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다음 주에 여러분들의 좋은 나눔 기대하겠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 저희들이 당신을 머리로만, 마음으로, 감정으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행동 안에서, 실천 안에서 알아가고 당신께서 사랑하셨던 것을 저희들도 함께 같이 사랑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이끌어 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